버터 입문부터 고급까지 단계별 버터 추천템 정리해드려요. 국산 버터 중에 가장 손이 많이 가는 국민템, 익숙한 고소함과 담백한 맛이 매력인 서울우유 버터예요. 가격도 부담 없고 집에서 가볍게 먹기 괜찮아요. 뉴질랜드산 대표 버터예요. 냉동 상태로 유통되는 버터라 자르는데 불편함이 있지만 누구나 좋아할 맛이에요. 풍미는 과하지 않지만 은은한 향이 괜찮아요. 입안에서 프렌치 풍미가 터져요. 젖산 발효 특유의 고소함이 있어서 프렌치 셰프들이 즐겨 쓴대요. 정통 프렌치 발효 버터의 깊이가 느껴져요. 부드러운 풍미에 끝맛이 고급스러워요. 이건 진짜 향미에 진심인 버터예요. 초지 방목소에서 나온 에이오피 인증 유크림을 전통 방식으로 반죽한 프리미엄 버터예요. 특히 크림 요리에 넣어 드셔보시면 비싼 이유를 아실 거예요. 발효의 정점이 뭔지 보여주거든요. 죽기 전에 먹어야 할 에쉬레버터 십 그램당 팔백 원인 착한 가격으로 한정수량 오픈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 유월 구일 오후 한 시에 만나요.